안녕하세요. 마산 일월성관입니다. 영원TV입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가정에 항상 하는 일 잘 되시고 저든지 다 모든 것이 잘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네, 이제 조금만 있으면은 다 추석이고, 그러고 추석이 또 되면은 요즘은 너무 이렇게 막 제사 때문에 오는 사람이 너무 많거든요. 제사를 안 지내는 사람도 너무 많고, 그러고 이제 이 제사 바람 이렇게 이제 뭐 이런 것 때문에 너무너무 사람들이 많이 와요. 제사를 지내야 되나, 뭐 어떤 사람들은 제사를 안 지내도 뭐 조상이 있다 하나 없다 하나 뭐 그것도 뭐 없는 갑더라 이런 소리도 하고 막 그런데 조상은 분명히 있습니다. 조상은 분명히 있고 조상 없는 자손이 없고 자손 없는 조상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뿌리가 있으면은 다 나무도 있고 그래요. 그랬는데 추석에 이제 이래 우리가 보면은 다 제사를 모시고 나면은 전부 다 이렇게 산소에 추석에는 이제 한가위라고 많이 가죠. 이제 송편도 많이 하고, 옛날에는 보름달이 이렇게 둥실 이렇게 떠오르면은 정말 저 보름달 같이 우리 자손들이 하는 일이 정말 저렇게 밝게 하는 사업도 잘 되고, 하는 것도 재수 있고 무엇이든지 잘 되라고 항상 이렇게 한가위에 이렇게 송편을 조상님 전에 올려놨고, 항상 송편이 이렇게 반달이 다니까 송편을 다 올려놨고, 왜 반달을 만드느냐, 송편은 반달을 만드는 것은 다 거기 온 달 속에는 이렇게 둥근 달 속에는 이렇게 내가 다 들어가면 그 들어갈 자리가 없거든요. 그래서 반달 송편을 만들어서 항상 이렇게 이제 조상님한테 바치면은 그게 들어갈 그 이제 빈 공간은 내가 그 재수를 조상님한테 받는 거예요. 그 기운을, 좋은 기운을 받으라고 이제 그렇게 송편을, 반달 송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가위에 보름달을 보면 우리가 너무 기분이 좋잖아요. 진짜 흐린 날보다는 이게 둥근 달을 이렇게 보면은 너무너무 기분 좋잖아요. 그러고 이제 이렇게, 조상에 이제 그 조상님 이제 당에 이제 이렇게 제사를 제를 올릴 적에는 제사를 지내 모실 때는, 근데 사람들이 제일 이제 많이 이렇게 내가 복을 받아야 된다, 내가 재수를 받아야 된다, 막 그걸 모르잖아요. 무슨 음식을 얹어야만이 아무런 무슨 뭐 그걸 우리 일반인들은 전혀 모르잖아요. 그랬는데 뭐 제사 안 지내는 사람도 있고 그랬는데 그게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굿을 해보면은 정말로 조상님도 계시고, 이 세상을 살다가 보면은 이 세상 이승세계도 있으면 저승세계도 있단다. 그게 분명합니다. 분명하고 그러기 때문에 인간은 올바르게 사는 것이 제일이라고 생각하고, 그러고 제사상에는 항상 우리가 우리가 조기만 올리는 사람도 있거든요. 조상님한테 큰 복을 받는 게 있어요. 근데 그게 무슨 물건이냐, 무슨 음식이냐 너무 궁금하시죠? 그러는데 조상님한테는 꼭 돔을 올려야 됩니다. 돔을 이렇게 탁 올리나무로 해서 이렇게 조상님이 우리한테 도움을 주시고 이렇게 만 가지 이렇게 재수를 주시고 운기를 주시고 큰 돔처럼 우리가 이렇게 넓게 이렇게 사시라고 하는 사업이 이렇게 아주 번창하시라고, 그래서 큰 돔을 얹어서 우리가 제를 지내면은 제사를 모시면은 그 조상님이 정말로 많이 많이 도와주십니다. 많이 도와주시고, 그러고 이제 이 조상님 당에는 또 이제 그 닭은 얹는 게 좋지 않아요. 닭을 요즘은 막 통닭도 갖다 얹이고 온마리도 갖다 얹이고 막 그러는데, 닭은 왜 안 얹지느냐 이러면은 그 제사상에는 닭을 얹으면은 와 우리들이 살면서 막 풍이 많이 걸리잖아요. 중풍이 많이 걸리는데, 중풍이 많이 걸리는 것은 이제 그 조상에도 이렇게 이제 중풍으로라든지 모든 일이 내림이 있잖아요. 이렇게 이제 대물림을 하는 그런 게 많거든요. 근데 노중에서 죽은 사람들은 노중으로 많이 가시고, 또 이제 이렇게 자다가 단명을 하신 분은 또 그 집안에 단명하는 분이 또 많이 계세요. 그러기 때문에 그런 전례가 있기 때문에 닭은 올리면 풍이 세요. 풍이. 옛날에 애기 낳고 이렇게 닭을 삶아 먹으면 풍이 세가지고 옛날에 뭐 이렇게 뭐 문디가 됐다 소리 안 들어봤습니까? 그러는데 이제 문둥이가 돼서 이렇게 소록도를 가면은 그 문디촌인가 봐요. 그런 데 가서 이렇게 많이 살고 그런 소리도 많이 듣고, 내가 클 때는 그런 게 많이, 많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랬는데 그런 걸 이제 하지 말라고, 이제 풍이 오지 말라고 이래. 닭은 풍이 세니까 닭은 이제 제사상에는 올리지 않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안 좋고, 근데 이게 도움은 많이 도움을 주시라고, 많이 사업에도 도움을 주시라고, 이렇게 진짜 재수를 많이 받는 것이 이게 도움입니다. 돈이기 때문에 조기도 얹으시고 돔도 얹으시고 그래가지고 많이 이렇게 도움을 많이 받았으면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